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삼 시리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전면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헤드라이트의 변화가 눈에 들어오는데요. 기역자 형태의 디자인으로 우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또한 이중 슬랫의 kidney grille과 육각형의 거대한 air inlet으로 스포티함을 강조했습니다. 다음으로 측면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긴 휠베이스, 짧은 overhang, 그리고 균형 잡힌 비율로 역동적인 존재감을 부각시키며 흐르는 듯한 roofline으로 우아함을 드러냈습니다. 외관 디자인 중 마지막으로 후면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넓게 펼쳐진 독특한 범퍼 디자인, 수직의 deflector, 그리고 크롬 tail pipe로 스포티하면서 역동적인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현대적인 운전석 디자인으로 최소화된 물리 버튼 구성 및 터치 가능한 BMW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혁신적인 디자인뿐만 아니라 더욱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스포티한 센터 콘솔은 터치 가능한 iDrive 컨트롤러와 새로운 디자인의 selector 레버로 더욱 편리하게 조작 가능합니다. 고품질의 실제 가죽 촉감의 센사텍 시트는 관리가 용이하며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 BMW full color head-up display는 주행 관련 정보를 운전자의 시야 범위 내에 투영하여 더욱 안전하면서도 편리한 운전을 도와줍니다. 좁은 골목길이나 막다른 골목과 같은 난처한 상황에서 안전하게 스스로 빠져나올 수 있는 후진 assistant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BMW 삼 시리즈를 살펴보았는데요. 곧 실물 리뷰를 통해 더욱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BMW 스토어의 조민혁 팀장이었습니다.